자, 심화유형 오백칠십팔 번 풀겠습니다. 오백칠십팔 번. 최고차가 각각 이분의 일. 이라는 최고차를 가지고 있는 이차함수 너가 F고 네가 G래. 이때 가조건 F와 G는, 그러니까 X는 P를 뭐 똑같은 축을 가지고 있다는 거고요. 그 다음에 나 조건에 F와 G의 관계가 이렇게 됐을 때의 해는 X는 마이너스 이고 삼입니다. 뭐 이렇게 줬어요. 일단 뭐 F 빼기 G가 영보다 크다. 좀 나중하고, 자, 요거. 그럼 지금 F와 G는 다 뭐 이런 모양인데 지금 최고차의 어, 숫자가 다르니까 뭐 예를 들어 F는 좀 넓게 커지고, 그렇죠? 여기에 P라는 축을 가지고 있고, 그 다음에 G가 지금 아래로 내려가는 부분이 있어야 되니까 뭐 G는 뭐 이런 식으로 생기면 되겠죠. 좁으면서 어쨌든 요 사이에 뭐가 있어요? 요 사이에 마이너스 이랑 삼이 생겨야 되는 거죠. 괜찮습니까? 네, 뭐 이런 그림이 만들어지겠네요. 요게 F고 요게 G가 될 거고. 네. 그때 뭘 어쩌고저쩌고 구해달래요. 그럼 결국엔 어, 난 여기서 뭘 할 수 있냐면 P도 구해야 되니까 여기 대칭인 거죠. 이렇게. 괜찮습니까? 축을 똑같이 공유하고 있으니까 그럼 너의 대칭 어, P는 더하기 반땡이니까 이분의 일이겠네요. 두 근의 합의 반땡. 괜찮습니까? P는 이분의 일일 거고. 어... 그럼 에프엑스를 어느 정도 특정하면 이분의 일에 엑스 마이너스 이분의 일에 제곱 플러스 뭐 k 형태가 될 거고요. 지엑스는 이의 엑스 마이너스 이분의 일의 제곱 플러스 m 뭐 이런 형태가 될 거고, 뭐 에프 마이너스 일을 넣든 삼을 넣든 뭐예요? 얘네 둘이 어쨌든 y 값이 같아야 되는 거죠. 삼을 넣어볼까요? 자, 에프 삼 집어넣으면 이분의 일 곱하기 이분의 육 이분의 육, 이분의 일이니까 이분의 오, 사분의 이십오 플러스 k가 되고 지삼은 이 곱하기 너 삼 집어넣었으니까 이분의 똑같죠 여기는? 사분의 이십오 플러스 m이 될 거고 너와 너가 같아야 되니까 정리하면 팔분의 이십오 플러스 k와 이거 사분의 오십, 팔분의 백인가요? 너와 팔분의 백 플러스 m이 같고 k 빼기 m은 너 넘기고 넘기면 팔분의 칠십오 m. 뭐 이렇게 일단 조건을 하나 만들 수 있겠습니다. 팔분의 칠십오. 그럼 이제 우리가 원하는 건 사 곱하기 p, p는 이미 구했고요. 곱하기 에프 이 빼기 지 이가 뭐예요? 뭐 이런 거죠. 이제 이 집어넣고 빼면 되죠. 어차피 케이엠이 있을 건데 뺄 거니까 케이 마이너스 엠 값을 알잖아요. 뭐 이렇게 푼다는 거죠. 에프 이 집어넣으면 이분의 사니까 너는 이분의 일 곱하기 이분의 삼, 사분의 구 플러스 k 빼기 이 분, 이 곱하기 사분의 구 플러스 m이 되실 거고, 어, 케이 마이너스 m은 일단 빼놓고요. 이거 팔분의 구 더하기 팔분의 구, 이거 약분한 뭐야, 사분의 뭡니까? 사분의 십팔이니까 빼기 팔분의 삼십육. 요게 지금 너예요. F 빼기 G. 그럼 너가 지금 뭡니까? 아까 구해놓은 팔분의 칠십오 더하기 구 빼기 삼십육이니까 너는 팔분의 네. 어, 너 마이너스 이십칠, 어, 칠십에서 삼십 가면 사십삼, 사십팔 이렇게 되겠네요. 육 나오겠네요. 아, 너는 육이구나. 그러면 최종 사 곱하기 이분의 일 곱하기 육. 그래서 답이 십이가 나옵니다. 이렇게 문제를 풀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.